네, 안녕하세요. 예비 쇼호스트 장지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소연입니다.
네, 우선 저희 이번에 이렇게 g페어 박람회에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네.
저희는 이번에 르뮤엘 뷰티의 바쁜 여자 클렌징 티슈 업체에 참가하게 됐는데요. 와, 솔직히 정말 좋은 제품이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오늘 프레젠테이션에서는 정말 제품에 대한 장점을 설명하기보다는 저희가 얼마나 만족했고 얼마나 자랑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주력을 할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저희 정말 또 놀랬던 거는 중소기업 이런 제품이 정말로 정말 꼼꼼히 구석구석 잘 찾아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정말.
네. 그래서 저희 이번 기회에 이렇게 저희 이력에 소중한 한 줄 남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거고요. 연습한 만큼 딱 그대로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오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표는 몇 등?
목표는 1등입니다. 네, 이왕, 네.
1등입니다!
1등하면 뭐가 좋아해?
1등 하면
대표님이 칭찬해 주시겠죠. <laughs> 네.
대표님의 칭찬이 목마릅니다.
오케이.